우리 양이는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. 하루에 3번씩 이렇게 몸단장을 합니다. 발끝까지 그냥 깨끗이 다 핥아버려요. 우리 양이는 아마 세상에서 제일 청결을 중시 여기는 것 같아요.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. 몸단장에 열심인 우리 양이입니다. 너무 귀엽죠? 하루에 꼭 3번은 이렇게 몸단장을 합니다. 우리 양이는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요. 하루에 3번씩 이렇게 몸단장을 합니다. 발끝까지 그냥 깨끗이.